빨간색이 있었어요.
啊，真係睇哦，有花，但唔係啊，係佢哋攞啲花咁樣睇，咁佢哋就唔
네.
뭐야.
수고했어.
우리 냄새 많이 맡아야 돼. 이제 밤라 저는 끝났습니다.
但係你燈閃到，啲燈閃到黐線。
<laughs> 진짜 많이 오셨다.
자, 이제 여러분, 저는 이제 밤라 1주년 감사합니다. 밤라 1주년과 함께 또 이렇게 밤라 오늘 마지막으로 하게 되었는데, 오늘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이제 아마 당분간은 EBS에 제가 올 일은 없겠지만, 그래도 다음 이제 또 제 바톤을 이어받을 영광이 또 많이 많이 밤라한테 너무 감사해요.
嗯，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두 명도 군대를 보냈고 <laughs> 밤라가 광일 선배님, 광일님까지 하면 세
우리도
哇！同一齊閃爆晒。
명이거든요, 사실은. 근데 이제 광일님까지 이제 보내고, 사실 이제 다른 아티스트 쓸만도 한데 <laughs> 저희들을 계속 써주시거든요.
嗯，
그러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아요?
너무 감사해요.
정말 저는 밤라 우리 식구들과 함께 오래오래 해먹고 싶대. <laughs> 오래오래 같이 하고 싶고, 그리고 성국이도 또 너무너무 밤라 좋아했었고, 이제는 또 깔깔즈는 밤라의 깔깔즈는 이제 오늘부터 이제 끝이 났습니다. 하지만 이제 다음에 맘막즈가 함께 또 밤라를 책임져서 저희들의 바톤을 이어받아 열심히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우리 맘막즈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아시겠죠? 네. 그래요. 이제 큰 그림.
<laughs> 뭘 큰 그림이야. 아니 어쩌다 보니까 이제 일기 멤버들이 이렇게 다 사라져 버려가지고
<laughs>
선배님이다, 선배님 이제.
<laughs> 제가 어떻게 이렇게 책임을 맡게 됐는데, 어쨌든 앞에 말한 것처럼 진짜 밤라 제작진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계속 배너를 이렇게 신경 써서 이렇게 챙겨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또 매번 이렇게 할 때마다 와가지고 우리 응원해주는 BBS들도 너무 고맙고, 오늘도 마지막이라고 이렇게 또 많이 시간 내서 와주신 것 같은데 <laughs> 우는 거 아니죠 지금?
佢支燈好。
어디서 울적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?
슬프지. 나도 슬픈데.
네. 그래요, 여러분 울어도 돼요. <laughs> 오늘만큼은 제 눈물 빌런이 다 같이.
그러니까 하필 또 오늘 빌런이 눈물 빌런이야.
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사실은 마지막이기도 하고 혜성이가, 그리고 또 찾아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저희 적게나마 준비를 했는데, 지난번에 뭐 나눠드렸었죠 그때?
그나마 제가 지난번에 선물 받아서 계란을 나눴잖아요.
네.
여러분, 제 버블 닉네임이 뭐죠?
주먹밥?
제가 오늘 주먹밥을 사실
今晚唔使食飯啦。
용운동 주먹밥이잖아요. 그래서 주먹밥을 사실 가졌는데
준비했습니다. 주먹밥을.
귀엽다. 귀여운 주먹밥이다.
我
어머, 진짜.
我有張一定爆嘅，但係
因為你嗰啲係全部一齊閃啊嘛，但係你得咗啲。
이렇게
나도 안다.
저희가 직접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. 아쉽지만 직접 만든 건 아니고 이렇게 멘트를 제가 또 직접 1년 동안 정말 고생했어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
哇！佢支燈好 犀利
그러니까 오늘 밤라 끝까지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떻게 보면 밤라 저희 딱 퍼포머 그때 활동 끝나고 맨 처음 만났잖아요.
唔得，佢支燈 閃我一 張都閃唔到。
지금까지 2년 계속 이어준 것도 모두 삐삐들 덕분이고 너무 고마운 마음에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이쪽부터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다 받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못 받으시면은
오빠도 나눠 먹어. 알게 나눠 먹어야 돼.
알았어.
콩한테도 나눠 먹어야 돼.
걱정하지 마. 알지, 알지.
<laughs> 콩 한 척도 나눠 먹어야지.
맞아.
아, 네.
慢慢閃到我勁個樣咁真係。
콩한테도 나눠 먹어야 돼. 알겠지? 고마워. 잘 갔다 올게.
아이고, 울지 마.
두 개 받으면 안 된다잉.
<laughs>
또 울고 그래. 너는 또 왜 울지 마. 울지 마. 뭐 받았어 못 받았어? 받았어? 안 받았네.
네.
울지 말고. 어머머머머머. 괜찮아. 잘 다녀올게. 받았어. 아, 받았어. 이거 뒤쪽에 하나 줘. 하나 줘. 알았어. 고마워 고마워. 아프지 말고.
뒤에 있어.
하나 더 줘야 돼. 알겠지? 고마워.
뒤에 또 못 받을.
잘 다녀올게. 고마워. 고마워 와줘서.
이쁘다.
죄송해요.
잘 다녀와.
네, 또 있어요? 네.
고마워. 고마워. 아프지 말고.
건강하게.
잘 다녀올게.
혜원이도 앞으로 화이팅.
아니야.
화이팅!
고마워. 더 고생 많았지. 이제 영준이가 할 거니까 영준이도 잘 부탁하고 알겠지?
매니저님 다정해.
아, 너무 많이 울었어 아까 사실.
또 못 받은 사람 있어요?
아까 너무 많이 울어서. 너무 많이 울어서.
<laughs> 받았어?
고마워. 하나 받았대요. 고마워요.
네, 꺼냈습니다.
너무 좋다.
오케이, 오케이.
뒤에 안 받으신 분 계신가요?
이거 조심해야겠다.
고마워요. 금방 줄게요.
울지 마.
붙었는지 아시죠?
어.
너무 고맙고 지금 텐션이 너무 올라간 것 같아요. <laughs> 아쉬워서 근데 오늘 와줘 너무너무 고맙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있을 멤버들 많이 많이 꼭 챙겨줘야 돼요. 알겠죠? 네. 그리고 또 태환 형도 그렇고 보니 형도 그렇고 영광 형도 그렇고 어쨌든 배너를 이제 지키는 멤버들이잖아요. 앞으로 지킬 때까지 또 열심히 많이 챙겨주고 알겠죠?
네.
그리고 이제 위기에 살아남은 <laughs> 사람 한 말씀 해주세요.
앞으로 이제 3기 남은 이제 이끌어가기로 했는데 나중에 또 혜성이랑 성국이 올 때까지 열심히 자리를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우리 삐삐들과 함께 네, 잘 부탁해요. <laughs>
네. 화이팅.
아유, 고마워요.
고마워.
哇！佢攬打到黐線啊！
그래서 열심히 할 테니까 오늘 와준 우리 삐삐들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이제 뭐 온라인으로도 보고 있고 아마 이게 지역 때문에 또 오늘 못 온 삐삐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你 見到啦？嗯，
항상 배너 사랑해주고 이거 올려줘.
오케이.
<laughs> 오늘 못 온 삐삐들 항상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응원해주고 항상 마음속에서 응원해준 우리 삐삐들 모두 다 너무 고맙고 훈련 잘 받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線到。
알겠죠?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고 알겠지?
네. 네.
너무너무 사랑해요. 자, 포토타임.
아이고.
잘 다녀와라.
佢講
와, 되게 잘 돈다.
我根本就唔係佢嘅塊面，因為佢嘅燈閃到唔得一張面。
그림자도 귀여워.
어.
黐線嘅，
동그리.
黐線，太好樣。
고마워. 고생했어. 조심히 들어가고.
조심히 들어가. 잘 다녀와.
고마워. 우리 이제 가볼게. 고마워.
안녕.
조심히 다녀와. 진짜 수고 많았어.
하나, 둘, 셋 하면 다 같이 혜성아.
잘 다녀와.
사랑해.
하나, 둘, 셋.
혜성아.
내가 그냥 한 번만 더 해줄게.
초상권.
이렇게 하나, 둘, 셋.
혜성아.
오, 나 연예인 된 기분.
연예인 맞아. 연예인이야. 너 우리의 최고의 연예인인데.
고마워.
맞네. 공중파인이라서.
우리 주는 거지?
아니요.
고마워.
했다 말이야?
어휴, 바리바리네. 뭐 많네.
그리고 밤라에서도 이런 꽃도 주셨어. 팬들도 이런 꽃 챙겨서 고마워. 밤라도 너무 고마워요. 고마워.
쉬어.
고마워. 진짜 고마워. 고마워. 아프지 말고. 집에서 어떻게 가?
잘 갈 수 있어.
고마워. 감기 조심하고.
혜성이도 조심하고.
선생님 아프지 말고.
건강해야 돼. 잘 다녀와.
어.
어.
걱정하지 마. 잘하고 갈 테니까. 화이팅!
화이팅!
여기가 JTBC잖아.
아니, 저쪽. 어, 저쪽, 저기 써 있어.
저기서 피크타임을 했잖아.
어.
여기서 와 했잖아.
어.
여기서 여기 또 왔잖아. 그러니까 더 뭔가 마음이 그래. 고마워. 열심히 할게. 훈련.
우리도 잘 기다리고 있을게.
고마워.
다음에도 봐.
응. 고마워. 영광이 잘 진짜 부탁하고 알겠지? 영광이 올 때도 와야 돼.